안녕하세요, 석포입니다. 오늘도 마찬가지로 삼 일째 이 같은 자리에 하던 데가 저렇게 물이 올라왔어요. 그래서 약간 옆쪽으로 비껴서 차려놓고 이 자리에서는 오늘이 마지막이네요. 지금은 수온도 낮을 뿐더러 아주 낮지는 않지만은 평년에 비해서는 아주 낮습니다. 원래 따뜻해야 되거든요. 올해는 그렇지가 못해요. 그래서 이 노지 낚시는 한 깊이가 사 미터 이상 되면은 괜찮은데 이렇게 일, 이 미터에서는 힘들어요. 그래서 오늘까지만 여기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지금 물 위에는 부유물들이 물이 불기 때문에 엄청 저 떠 있습니다. 바람에 따라서 이동을 해요. 그래서 밤에 이 부유물들, 목재라든지 나무 가지들이 떠내려 와서 원줄을 많이 누르고 있어요. 근데 낚시하기가 조금 곤란해요. 이럴 때는 골 쪽으로 좀 들어가는 게 낫죠. 아니면 본강이나. 그래서 오늘 낚시를 한번 시작을 해볼까 하네요. 아, 역시 낮은 곳이라 어제하고 똑같이 잡어 블루길이 극성을 부리고 있습니다. 아, 오늘도 큰일이네. 한 열두 시나 돼야 잡어 입질이 없을 것 같아요. 아, 하늘은 참 구름이 멋들어지게 펼쳐져 있는데, 아, 조명 관계로 이 구름을 우리 님들께 못 보여줘서 안타깝네요. 이 모기 때문에 향을 피워놓으니까 아, 연기가 카메라 쪽으로 퍼지네요. 어제보다는 그래도 잡어 입질이 한 삼십 분 계속되다가 조용합니다. 오늘은 좀 어떻게 해볼만 하겠어요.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아이고, 대물은 아니라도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붕어가. 어, 어제는 여섯 시짜리가 나오더만, 아이, 붕어가 나오네요. 이 오름수이다 보니까 붕어가 나옵니다. 새벽 네 시까지 전혀 열두 시부터는 잡어든 아무 입질이 없었어요. 새벽 네 시까지 전혀 입질이 없어서 잠시 눈을 붙였습니다. 지금 시간이 여섯 시 반이에요. 같은 자리에서 수심이 일 미터에서 이 미터 되는 이 같은 자리에서 삼 일을 해봤습니다. 삼 일을 해봤지만 이백 그램 미만짜리 장에 하나 이 첫날 나오고, 지금 어제하고 오늘 이틀 삼 일째까지는 다 꽝이에요. 붕어 하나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하나 나오고, 이제는 예전 같았으면은 나오는데 수온이 많이 변해 있어요. 그래서 좀 더 일찍
적어도 수심이 사 미터 이상 되는 곳에서 어, 낚시를, 장어 낚시를 하셔야 사이즈 크기의 장어를 만나보실 수가 있겠네요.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